저 그거 정말 다 읽고요.
뭐 팬튜브 얼마 전에 링크 보내주신, 아마 어제였던 것 같아요. 어제 보내주신 팬튜브도 다 봤고,
하준아, 매일 메시지를 보내는 게 귀찮지 않나요? 진짜 귀찮지 않고 제가 진짜 열심히 감사하게 받고 있습니다.
그 팬튜브 보내신 분 진짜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저보다 이수혁 선배님 더 좋아하시는 거, 아 이수혁 엠씨님 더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.
그니까 나 이수혁 보러 온 건데.
저요, 저요, 제발 저요.
이수혁 내놔라.
저요, 저요.